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4년 8월 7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5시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네, 리플 가격 만족하시나요? 그렇습니다. 1억 3천만 개가 이체가 됐다. 135,410,677 XRP have been transferred in the last 24 hours, worth $137,535,026. 총 1억 3,500만 개 정도가 이체가 됐습니다. 뭐 옛날 게 아닙니다. 8월 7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오전, 그러니까 새벽 5시 46분에 합쳐진 그런 것이다. 저것에 저희, 그러니까 숨은 뜻, 저희도 본인들만 알겠죠. 그러나 저게 뭐 전혀 부정적일 것 같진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시기에 가격이 얼마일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1차적으로 지금 한 7A 정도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방송 보시는 시점에는 7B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7B는 750원부터 799원을 뜻하는 겁니다. 제가 AB, 7A, 7B, 뭐 8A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네, 뭐 1원, 5원, 10원 뭐 이런 것에 이런 단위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단위 하나하나로 봐버려라. 8A에서 7B로 내려오면 아, 하나 내려왔구나. 7B에서 7A로 내려오면 하나 내려왔구나. 7A에서 7B로 올라가면 하나 올라왔구나. 네, 하나 올라가고 떨어진 거 뭐 지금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는 이쪽 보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투자 임하시는 게 좋겠다. 유명 팟캐스트가 차트상 폭등 임박했다. 2달러 기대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주간 차트 주요 저항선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주요 저항선 0.75달러, 0.93달러, 1.34달러, 1.96달러 지나면 이제 2달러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리플 목표가 3.5달러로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2달러가 가나요? 네, 갑니다. 근데 이 갑니다의 전제 조건 두 가지가 있죠. 결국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나 스스로의 문제인데요. 네, 2달러 가느냐? 네, 간다. 두 가지 전제 조건. 첫 번째는 when의 문제죠. when. 언제. 그러니까 2달러 가냐고요? 네, 갑니다. 갑니다. 근데 이제 언제 2달러가 되느냐가 문제죠. 언제. 되긴 되는데 언제 될 것인가. 그건 누구도 알 수 없죠. 근데 되긴 되죠. 근데 언제인지는 알 수 없죠. 예를 들어서 되긴 되는데 연말이 된다. 너무나 쉬운 문제 아닙니까? 그렇다, 그런 어떤 명제가 확실한 어떤 만능적인 문제 해결 키가 있다면 누구나 다 부자 되겠죠. 근데 when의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가끔은 이성을 잃을 때가 있고, 가끔은 조바심을 낼 때가 있고, 가끔은 과도한 욕심을 낼 때가 있고, 가끔은 과도한 실망감을 할 때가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인생은 when의 문제 아닙니까? 나는 성공할 수 있을까? 한다. 근데 언제? 그걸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누구나 성공할 수 없는 것이죠. when의 문제 생각해 보시고요. 두 번째, 이것은 이제 인내의 문제입니다. Perseverance, 인내의 문제. 이거 인내라는 뜻입니다. 2달러까지 가나요? 예, 갑니다. 가는데 중요한 것은 2달러까지 가는 데 있어서 지금 최근과 같은 공포를 여러분 스스로 이겨내면서 2달러까지 도달해낼 수 있는 그러한 스스로의 멘탈이 있는지 이것도 중요하죠. 결국 이거는 perseverance, 인내의 문제거든요. 결국 이 두 가지가 키다. 2달러가 되는 것의 두 가지 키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when의 문제고요. 그 다음은 인내의 문제다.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결론을 내자면 2달러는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리플 CEO가 만드는 것도 아니고, 시장이 만드는 것도 아니고, 세력이 만드는 것도 아니고, 결국 2달러의 열쇠는 나, you가 쥐고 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좀 어려운 결론일 수도 있겠지만 한 번만 더 한 스텝 뒤로 물러서서 메타인지를 최대한 발동시켜서 생각해 보신다면 결국 2달러에 여러분께서 도달하고자 한다면 이것은 when의 문제고 그리고 나의 인내의 문제다. 내가 2달러까지 버틸 수 있나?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1억 갈 줄은 아무도 몰랐잖아요. 2천만 원까지 떨어졌었기 때문에. 근데 그 2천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 사람들은 끝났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누구도 그 어떤 전문가도 1억 원이 될 거라는 것은 만약 이상 같은 거였죠. 현실에는 뭐 언젠간 이루어지겠지만 매우 까마득한 미래, 몇 년 뒤 뭐 이런 느낌? 몇 년 뒤에 1억 원 돼도 그것도 참 대단한 거다 뭐 이런 느낌의 그런 시장 분위기일 때가 있었어요. 비트코인이. 근데 결국 when의 문제 이겨내고 인내 perseverance의 문제를 이겨내면 결국 1억 원은 도달한다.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결국 어쨌든 1억 3천만 개 정도의 리플은 이체가 됐고요. 그리고 2달러 기대할 수도 있다는 기사는 제가 이런 거 말고 멘탈의 문제라는 것을 두 가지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전반적인 지표 한번 짚어드리면서 남은 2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전반적으로 솔라나가 또 강세를 보이고 있다. 솔라나가 제일 많이 낙폭이 컸죠. 그러니까 낙폭이 큰 만큼 다시 올라오고 있고, 여기 나코인은 17% 깔끔하게 깔끔하게 나코인 나있다. 좋습니다. 저희 고량주 분들께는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낫코인 그렇습니다. 자, 달러 인덱스 오랜만에 볼까요? 많이 내려갔을까? 103.25까지. 이제 100 밑으로 떨어지면은 우리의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는 매우 환호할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환율은 어디까지? 1375원 나쁘지 않고요. FedWatch 보겠습니다. 9월에 50 basis point를 떨어뜨리겠다라고 50 basis point를 금리 인하하겠다고 하는 게 64 정도 되네요. 그래도 어쨌든 금리 인하는 확정적이에요. 저는 분명히 <laughs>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롱 숏 비율도 한번 오랜만에 보겠습니다. 롱 숏 비율. 롱이 좀 지배적이죠? 네, 롱이 좀 지배적이고, 그 다음에 공포 탐욕 지수까지 볼까요? 네, 공포 탐욕 지수는 네, extreme fear, 극단의 공포에서 공포로 조금 하나 올라갔습니다. 네, 극단의 공포가 좋은 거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코린인지 아닌지는 극단의 extreme fear, 극단의 공포 여기 위치에 있을 때 웃을 수 있는지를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웃을 수 있다? 여러분은 코린이 아니에요. 투자 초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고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초보는 아니에요. 여기에서 웃을 수 있다면, 여기에서 온갖 찡그림을 다 하고 그냥 그 채널 돌아다니면서 악플 달고 있다면 나는 돌아다니면서 나는 코린이요 이러고 돌아다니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53대 44, 약간 그래도 역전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많이 쫓아왔어요. 8%포인트 차이까지 쫓아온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리플 잘 되기를 바라고요. 좋은 밤 되시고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